네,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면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시작이 됐습니다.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미 승천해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자기의 몸을 세워서 세상으로 하여금 볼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땅 위에 재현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요, 다른 무엇이 아니라 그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를 증거하고 그리고 그를 닮아가고 그리고 그의 뜻을 실천해가는 공동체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이 점에 있어서 아주 분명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무슨 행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프로그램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행정이나 조직이 복잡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게 본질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자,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 보면은 도대체 교회가 무엇을 하는 곳인가, 이런 부분에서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예루살렘 교회는 그게 명확했다 이거죠. 그래서 정말 교회 진짜 본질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 금방 눈에 띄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로는 기도와 말씀에 전념했어요. 자, 우리 성도들은 모이기만 하면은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일 당하면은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고 기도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누가 가르쳐 준 겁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우리에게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친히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대로입니다. 또 말씀을 전하고 배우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수많은 박해와 또 협박이 있었지만 거기 굴하지 않고 그들은 담대히 끊임없이 복음을 외쳐나갔어요. 또 아울러서 사도들은요, 복음을 가르치게 열심을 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부지런히 그 말씀을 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아주 빠른 속도로 성장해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 안과 밖에서 흥왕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가르쳐 줬습니까? 우리가 복음서 보니까 예수님 하신 일이 뭡니까? 복음을 열심히 전하셨잖아요. 그리고 말씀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교회는 그것을 본받고 따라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 말고 교회가 힘쓴 또 다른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섬김 또는 사역이라고 하는 뜻이고, 자선행위라든지 또는 구제 또는 식탁 서빙을 가르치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우리 일 퍼센트 사마리아인 운동에서 하고 있는 구제와 섬김의 사역입니다.
여러분, 섬김이라고 하는 단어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정확하게 설명하는 말씀이 있겠어요? 자, 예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의 삶은 전체가 섬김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섬김의 삶을 본받아 실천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보여주었듯이 기도와 말씀 그리고 섬김, 이 두 가지가 바로 교회됨의 표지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면 시대에 따라서 또는 장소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른 예배 형식 또 직제, 조직 이런 것들이 다를지 모르지만 이 두 가지 사역은 반드시 행해야 된다 이거죠. 자, 오늘 일 퍼센트 사마리아인 주일을 맞이해서 이 중에 특별히 우리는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곳에 좀 중점을 두고, 아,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곳에 중점을 두고 좀 생각을 해봐요. 자, 섬김과 나눔의 사역이라는 것은요, 이미 교회가 시작된 사도행전 이 장부터 소개가 됩니다. 자, 교인들이 가정에서 모일 때마다 식사를 준비해가지고 함께 식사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유를 함께 나누면서 공동체를 이뤄갔어요. 자, 그런데 구제 문제라고 하는 것이 가정 모임에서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보통 학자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한 이만 명 정도 됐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당시에 예루살렘이나 유대의 경제 사정을 볼 때 아마 그 이만 명 중에 극빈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자, 이들을 먹이기 위해서라도 많은 재정이 필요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아마 이에 대해서 사도들이 광고도 하고 또 부탁도 하고 권고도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러자 그것을 들은 많은 교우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이 갖고 있는 땅을 팔기도 하고 물건을 팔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돈을 가지고 헌금을 했습니다. 사도들은 이것을 재정으로 삼아가지고 구제 사역을 해나갔는데 이것이 아주 큰 효과를 냈어요. 자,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보고하고 있어요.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줌이라. 사도들이 들어오는 헌물을 가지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니까 핍절한 사람이 없었다. 구제사역이 잘 됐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구제사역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일 절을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라고 나옵니다. 그 당시에 아마 예루살렘 교회는 크게 두 그룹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던 것 같아요. 자, 하나는 아마 다수겠죠. 뭐 사도들을 포함해서 다수는 유대 본토에서 태어나가지고 거기서 자라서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걸 히브리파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불러요. 자, 또 다른 하나는 유대 본토 밖에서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주로 쓰는 언어는 헬라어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자라면서 헬라어를 주로 썼어. 그래서 이 헬라어를 쓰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 헬라파 유대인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자, 그런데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가 이 구제 사역에서 홀대받는 것을 보면서 이제 불평을 늘어놓고 원망을 했습니다. 자, 어떤 구제였나 보니까 여기에 매일의 구제다, 데일리 디아코니아라 그랬어요. 매일의 구제. 매일의 구제 어떤 것일까? 아마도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끼니를 채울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구제는 식사를 제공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마 매일 식사를 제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성경은요, 이거를 매일의 식사 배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요즘 말로 하면은 피딩 사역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선교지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또는 여기 노숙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피딩 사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음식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그들에게 긴급하게 필요한 옷가지라든지 생필품도 전달이 됐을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이 절에는요, 접대라고 하는 말로 또 표현이 돼요. 자, 이 절에 보니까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우리 옛날 성경에는 또 공궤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접대라고 하는 단어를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원어로는 διακονεῖν τράπεζα 이렇게 돼 있어요. διακονεῖν이라는 것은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어, 말의 동사형의 부정형이에요. 자, 근데 διακονεῖν τρ, τράπεζα, τράπεζα라고 하는 것은 테이블, 식탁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직역하면은 식당 봉사입니다. 식당 봉사. 그러니까 피딩이죠. 피딩 사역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테이블, 트라페자라고 하는 곳에서는 밥도 먹지만 또 돈을 세는 곳이 또 이 테이블이에요. 테이블에서 돈을 셌다 이거죠. 그래서 이 트라페자는 은행이라고 하는 뜻도 있었어요. 자, 예수님 우리 누가복음을 보면은 므나 비유가 있습니다. 열 명의 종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 하나씩 므나를 나눠줬어. 나중에 돌아와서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은 열 므나를 남기고 한 사람 다섯 므나 남기고 한 사람은 그걸 싸가지고 그대로 예수님께 가져왔을 때 예수님이 그를 책망하면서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했느냐 했을 때 여기 이 은행이 트라페자예요. 테이블.
우리 마태복음의 달란트 비유도 비슷한 내용인데 거기서도 이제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가지고 가져온 사람에게 책망을 할 때 트라페테스라고 하는 트라페자의 같은 어원을 가진 말을 사용해서 거기서 돈을 취리하는 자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내 돈을 왜 돈을 취리하는 자에게 맡기지 않았느냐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접대로 번역된 이 디아코네인 트라페자라고 하는 말은요, 재정을 출납하는 일, 즉 구제금을 관리하는 일을 뜻하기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종합해 보면은 교인들이 이제 헌금을 했어요. 그 헌금한 돈을 관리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필요한 또 구제 물자를 구입을 했겠죠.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주를 입고 둘러쓰고 피딩하는 식탁 봉사를 했던 것입니다. 누가? 열두 사도가. 열두 사도가 그 일을 했다 이거죠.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만큼 사도들은 이 사역을 중요하게 여긴 것입니다. 그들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일 못지않게 디아코니아 이 사역을 자신이 꼭 해야 하는 일로 여겼어요. 그리고 이제 얼마 가지 않아서 결국 그것이 과욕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났어요. 여기 이제 헬라파 사람들이 불평을 늘어놓을 때 사도들이 비로소 깨달았어요. 아, 우리가 욕심냈구나. 이 두 가지 일이 다 중요하지만 이거를 자신들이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았어요. 그래서 회중들을 불러가지고 이제부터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에 전념하겠다. 그러니까 너희들 중에서 이러이러한 자격을 갖춘 사람 일곱 명을 선발해라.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이 디아코니아를 하게 하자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랬을 때 회중이 그것을 기쁘게 여기고 동의해가지고 그래서 일곱 사람을 선별해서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안수해서 세웠어요. 이들을 뭐라 불렀냐면 디아코노스라고 불렀어요. 디아코노스. 자, 우리 영어나 독일어를 보면은 이 단어를 그대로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집사라는 말로 이걸 번역을 해버렸어요. 우리도 원래 집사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를 못합니다. 원래 디아코노스예요. 디아코노스의 의미는 뭐냐면 디아코니아 일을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디아코니아 일을 하는 사람을 디아코노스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초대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요, 딱 두 가지 직분밖에 없었습니다. 기도와 말씀을, 말씀의 사역을 맡은 사도들과 그 다음에 구제 사역을 맡은 집사들. 둘밖에 없었어요.
뭐 그 이후에 우리 교회가 계속 이제 변해가면서 직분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지금 우리도 이 직분 외에 뭐 여러 가지 직분들이 있잖아요. 다양해지고 또 제도도 복잡해지고 또 사역들도 다양해졌지만 교회의 가장 중심되는 사역은 여전히 이 두 가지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을 우리가 보면은요, 예루살렘과 유대 땅이 경제적으로 갈수록 사정이 어려워졌어요. 자, 이제 핍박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경제 사정이 더 어려워졌어요. 자, 유대라고 하는 곳은 그 당시에 왕이 아니라 로마의 총독이 통치하다 보니까 이 로마의 총독들이 전부 다 가렴주구의 폭군들이에요. 오래 있지도 않고 자주자주 바뀌었습니다. 바뀔 때마다 돈을 착취해가지고 그리고 떠나는 아주 폭군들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유대 땅에 있는 사람들이 못 사는 가운데 더 못 살게 되고 거기다가 또 기근까지 종종 찾아왔어요. 자, 로마의 황제 글라우디오 때 이게 약 에이디 사십일 년에서 오십사 년경으로 이, 이 황제가 재임했는데 그때 이 유대 땅에 아주 큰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아주 보통 일반 흉년이 아니라 굉장한 기근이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아주 극심한 궁핍에 시달렸습니다. 그랬을 때 안디옥 교회 있잖아요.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 이방의 최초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가 재빨리 힘을 다해서 구제금을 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바울과 바나바 편으로 예루살렘 교회로 전달했어요. 자, 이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말이죠. 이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디아코니아 전통을 그대로 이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한참 뒤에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유럽의 교회들 있잖아요. 이런 교회들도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많은 구제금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은 구제금을 가지고 바울은 위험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그 돈을 전달해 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붙잡혔잖아요. 큰 봉변을 당하고 결국에 가서는 로마에 있는 감옥으로 이송이 됐어요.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지만 그러나 바울이 거기까지 간 것은 복음을 위해서도 갔지만 디아코니아, 이 구제 사역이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목숨 걸고 갔다 이거죠. 자, 이처럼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들은요, 디아코니아를 매우 중요시하도록 교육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전통은 초대교회에서 그 다음에 고대교회로, 고대교회에서 중세교회로, 중세교회에서 유럽교회로 이어져서 깊이 뿌리를 내리게 됐습니다.
특별히 이런 전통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곳이 바로 독일의 교회들이에요. 독일의 교회에서는 이 전통이 디아코니라고 하는, 디아코니하고 같은 뜻이지만 디아코니라고 하는 이름으로 발전했는데, 비셔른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디아코니라는 것은 가난한 자들을 향한 사랑의 돌봄 사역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독일의 디아코니는 매우 전문화가 돼 있어요. 거의 직업화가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병원이라든지 장애인 기관, 양로원, 기관 운영, 노숙자 사역, 노인 요양, 유치원, 어린이 돌봄 등등 아주 광범위한 사회봉사 사역으로 진행이 돼. 그래서 독일에서 이런 복지와 관련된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역과 관련된 곳에 독일 교회가 가 있지 않은 곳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일 교회는 독일 정부 다음으로 가장 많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기관이 됐습니다. 독일의 디아코니는요, 여기서 끝이지 않고 더 나아가서 지구촌에서 전쟁이 일어나거나 또는 난민이 생기거나 자연재해 등이 일어날 때마다 앞장서 가지고 구제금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달해요. 그리고 후진국을 개발하고 지원하는 일을 하면서 가난한 나라에 있는 학생들을 불러가지고 독일에서 공부를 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독일 사회가 독일에 있는 개신교회를 신뢰하는 이유예요. 정말 독일에 있는 개신교회들이 굉장한 사회적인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한다 이거죠. 우리가 배워야 할 디아코니아 사역입니다. 자, 이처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과 교회 역사는요, 교회에서 디아코니아의 위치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디아코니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변두리 사역이 아닙니다. 교회의 본질적인 사역이에요. 그리고 교회에서만 우리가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각자 삶의 자리에서 평생 실천해 가야 할 소중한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겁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그것을 위해서 우리 몇 가지 우리의 생각의 전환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자, 그것이 뭐냐면 첫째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라고 하는 생각의 전환이에요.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기쁘지 않습니까? 그 선물이 굉장히 정성이 담겨있고 굉장히 값이 나가면은 더 기쁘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면은 선물을 많이 받기도 했고 또 선물을 주기도 했는데, 여러분, 어느 때가 더 기쁩니까? 선물을 받을 때입니까? 선물을 줄 때입니까? 자, 이렇게 돌아보면요, 아, 선물을 받을 때도 기쁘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했는데 그가 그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때, 그때 내가 갖는 기쁨은요, 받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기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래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기 때문이에요. 바울이 이것을 알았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바울은요, 주 예수께 받은 이 말씀을 자기 심장에 새겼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뭐냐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어쩌면 주님이 친히 음성으로 그에게 말씀해 주셨는지 몰라요. 아니면 다른 사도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슴에 담고, 바울도 가난했지만 항상 물질에 궁핍했지만 그러나 자기 손으로 수고해가지고 거기서 벌은 조그만 돈을 가지고 자기보다 더 약한 자들을 즐겨 도왔다라고 하는 것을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참된 복을 배웁시다. 곳간에 곡식이 쌓이는 기쁨보다도 그것을 나눌 때 기쁨을 우리는 더 많이 체험해봐요. 그 비어진 곳간을 훨씬 좋은 곳으로 채우시는 우리 하나님의 축복이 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을 누구보다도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주는 것이 남는 것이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그건 저건 우리 사람들은 많은 재물을 손에 쥐고 또 그것을 흘러버리게 됩니다. 많은 재물들이 우리 손을 거쳐가요. 우리가 팔십, 구십 평생 오랜 기간 살다 보면은 아마 대부분 사람들 몇 억의 돈은 아마 손을 이렇게 흘러가게 될 거야. 어떤 사람은 몇십억, 어떤 사람은 몇백억, 뭐 큰 사업을 하는 사람은 몇천억을 아마 손에 한번 쥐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한때 두 손에 두둑했던 그 재물인데 어느 사이인가 그것이 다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빈손으로 세상을 떠나게 돼 있어요. 그 많은 것들을 우리는 다 잃어버리고 빈손으로 갑니다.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남는 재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린 재물과 선한 사업을 위해 사용한 돈입니다. 그건 없어지지 않아요. 고스란히 남는 돈입니다. 예수님이 이걸 가르쳐 주셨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아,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진리라고 아마 믿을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하늘 창고에 쌓인다 이거죠. 우리 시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나를 위해 사용한 시간들, 나를 즐겁게 하기 위해 사용한 시간, 내 명예를 위해 사용한 시간들은 그냥 다 흘러 없어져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 사용한 시간들, 우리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드린 시간들은 없어지지 않고 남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정말 믿을진대 우리의 보다 많은 재물을 우리가 남기기를 힘을 씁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최소한 일 퍼센트의 물질과 일 퍼센트의 시간을 우리 차곡차곡 하늘 통장에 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강도 만난 자가 나를 살린다. 내가 강도 만난 자를 살리는 게 아니라 강도 만난 자가 나를 살려. 우리 생각의 전환이 필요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 내 주위엔 왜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 정말 힘들고 불편해 죽겠어. 이런 생각이 날 수가 있잖아요. 자, 우리 주위에 가족이라든지 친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다 그냥 잘 살아가지고 서로 잘 살아가지고 부담을 안 주고 그런 사람들만 있으면 좋겠죠. 자기 자녀들이 다 잘 살아가지고 뭐 부모에게 손 벌리는 그런 자녀가 없으면 좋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잘 사는 자녀도 있지만 힘들고 어려운 자녀도 있잖아요. 죽을 때까지 마음을 쓰고 돌봐야 하는 그런 자녀도 있잖아요. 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많으면은 아, 왜 내 주위에 이렇게 힘든 사람 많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또 우리가 모임도 그런 부담 주는 사람이 없으면 편하다고 생각해요. 자, 목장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상상해봐요. 제가 예전에 한번 그렇게 그런 목장들을 섬겨봤지만, 자, 우리 강남에 아주 비싼 아파트들 있잖아요. 한 채 수십억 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있는 단지. 보면은 지역별로 목장이 있다 보니까 그 단지에 있는 목장은 거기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로만 구성이 돼 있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제일 부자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목장. 어, 그러면은 같이 비슷하게 사니까 불편함이 없이 참 좋아 보일지 모르죠. 여러분, 근데 전혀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끼리만 모여 있으면요, 자기도 모르게 죄와 세속에 빠져버립니다. 이기적이 돼. 근데 그 이기적이라고 생각 안 해. 사치에 빠져 있어. 근데 그 사치라고 생각 안 해. 더 큰 탐욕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 서로가 그렇게 걸어가니까 그게 잘못된 신앙인 줄을 몰라요. 결국은 망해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가난한 사람이 좀 끼어야 돼요. 그 목장에. 그래야 그 사람들이 좀 정신을 차리게 돼요. 여러분, 우리의 발목을 잡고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가게 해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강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우리 곁에 있으면요, 나도 모르게 절제하려고 할 것입니다. 저 사람 저렇게 지금 힘들어하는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누려서는 안 되지. 자기의 사치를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탐욕을 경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깊은 골짜기가 물을 아래로 흐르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제하는 사람이 구제받는 가난한 사람을 살리는 것 같지만 그보다는 거꾸로 구제를 받는 가난한 사람이 구제하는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총, 총신 신대원을 다닐 때요, 이 년 동안은 양재에서 다니고 이제 마지막 삼 학년을 사당동에 있는 총신을 다녔는데, 그 사당동 총신 다닐 때 보면은 우리 육교가 하나 있어요. 그럼 그 육교를 꼭 건너야지 어, 학교로 들어가게 되지, 그 다음에 건널목이 없어요. 건너려면 저 위까지 숭실대 있는 데까지 올라가야 돼. 그, 그 육교를 뭐 다 그 육교를 건넙니다. 근데 그 육교 앞에, 육교 딱 내려가면은 거기에 겨울이나 여름이나 추우나 더우나 변함없이 매일 나와서 우리를 기다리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할머니 항상 손을 벌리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구걸을 하는 거예요. 우리 신학생들의 약점을 잘 알고 있는 거죠. 우리 신학생들이 그냥 지나간다는 게 굉장히 양심에 꺼리껴진다 생각을 하니까 항상 거기에 서 있어요. 우리 신학생들이 그 할머니에게 지어준 별명이 뭐냐면 막달라 할머니였습니다. 막달라 할머니. <laughs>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라 무조건 달라고 손을 내미는 할머니. 그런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거기 지나갈 때 그냥 지나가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뭐 우리 신학생들 다 어렵게 살지만 그래도 그래서 가다가 이제 뭐 오백 원도 주고 백 원도 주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 들어갔다 뭘 깜빡 잊어가지고 다시 문방구에 가서 다시 그 육교를 건너가지고 하면 아까 분명히 돈을 줬는데 또 돈을 달라 그래요. 그래서 아까 드렸습니다. 그래도 소용없어. 막달라야, 막달라. <laughs> 처음에는 그 할머니가 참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 할머니가 우리를 훈련시키고 있구나. 목회자가 된다고 한다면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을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지. 마치 하나님이 거기에 세워놓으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우리 나중에 보니까 아마 그 할머니 돌아가신 것 같아요. 뭐 돌아가셨겠죠. 나이가 많이 드신 할머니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 장애인들, 강도 만난 사람들을 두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두십니다. 그래서 잠자는 우리 속에 있는 긍휼을 깨워서 그들을 돌아보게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깨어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요, 이런 사람 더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국제구호개발기구인 옥스팜이라고 하는 곳에 최근에 보고를 보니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 빈곤이 더 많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어요. 지금 하루에 이 달러 이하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절대 빈곤층이다 그러는데, 극빈층이라 그러는데 얼마나 되느냐? 전 세계 인구의 약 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약 백억, 십억 명이 여기 해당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오 점 오 달러 이하로 생활하는 빈곤층은 세계 인구의 절반이 넘는 사십억 명에 육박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도 어려운 사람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은 다 잘 사는 사람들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바다 건너서 동남아시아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남미라든지 이런 데 가보면은 진짜 빈곤층과 절대 빈곤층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 그들은 나와 무관한 남이 아니라는 사실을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듭니다. 우리의 신앙을 순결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전염병이 창궐하는 시대에 우리 구제에 더 많이 힘씁시다. 우리 주위에 어려움 당하는 자가 없는지 우리 항상 돌아봅시다. 디아코니아에 더욱 힘쓰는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각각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